지금 이 방향이 열린 거고, 이, 이렇게 구십 도로 꺾 올리면 닫힌 거고.
네. 위로 올리면, 네.
예.
해야 이제 정상적인 거고, 제가 작동을 하면 얘가 이제 고장났다는 거죠.
음. 왼쪽이 고장 난 거고. 아, 그러면 일단 두 개는 다 켜놓고 쓰면 되겠네요, 사장님.
그냥 꽂아 놓으시면 돼요.
예, 그렇겠네요. 예.
그리고 가끔 한 번씩 얘가 작동하는지만 하, 확인하시면 되는 거죠.
아, 제, 제가 이제 저기, 예, 저 높, 높낮이가 달라졌나 이렇게 평가해 보면 되는 거죠.
뭐, 한 달에 한 번이든.
아, 아니면 발로 이렇게 한번 해보든지.
예, 예. 어, 이렇게 해서 얘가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만 보시면, 네.
예. 아, 이해했어요, 사장님. 예.
가 지금 안에 두 개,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.
예.
처음에는 야만 계속 작동하다가 얘가 이제 고장나면 얘가 이제 가는 거고, 어, 얘도 안 되면 여기서 이제 소리가 나요.
네. 왼쪽 개만, 왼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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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제가 물 한번 써볼게요. 예.
한 번 쓰면 가나요? 아니면은 물 어느 정도 몇 번 써야 돼요?
아니요, 아니요. 몇 번, 예. 얘, 얘를 뽑아놔도 얘는 건전지로 가는 거거든요.
예. 예, 예, 예. 음. 아, 이제 물은 전부 다 이렇게 쓰는 거구나. 예.
변기물, 세면대물, 싱크대물이 다 그냥 이리 와요.
아, 그래서 펌프로.
얘한테.
예.
예.
왼쪽 게 메인이고 오른쪽이 스페어.
예.
예. 저기도 왼쪽이 메인이고 오른쪽이 스페어. 예.
뭐, 어, 이제 뭐 좀 더 세심하게 하려면 얘가 이제 계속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를 이렇게 틀어놓고 이렇게 보면 느낌이 이렇게 다르거든요.
예. 예. 예.
만지면.
아, 이게, 아, 그, 진동, 진동.
돌아가는 느낌이.
예. 저 센서 울리는 거 보시려고 하시는 거죠?
네.
예. 이거 안에 용량은 어느 정도 돼요?
음,
똥, 똥 몇 번?
차는 건 물 양은 많은데 이제 유격이 있잖아요.
예.
펌프가 이렇게 다 높이가 있기 때문에 예, 예.
예. 예. 세팅해 놓은 높이.
그 한, 뭐 한 삼십 리터 이 정도밖에 안 돼요.
예. 음. 아니, 이제 뭐, 혹시 고장이 났을 때 애가 자기가 담고 있는 양이 어느 정도 되나 싶어가지고.
얘가 울리면 이제 쓰시면 안 돼요.
아, 걔가 울리면? 예, 예.
예.
그건 알려드려야 되겠네. 사장님, 선생님, 여기 전등은 아직 안 단 거예요?
전등은 그 여기 그, <clears throat> 그 저 전기 하시는 분 있잖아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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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분한테 전등을 주, 주, 주고 그 사람이 달아주기로 했대요.
아, 그래요? 네. 그럼 됐지 뭐. 선생님, 이거, 어, 저기, 사장님 제가 하는 것만 알아들었으면 됐어요.
어, 어, 그래요?
예, 예, 지금 다 녹화해놨으니까 모르면 전화 드릴게요.
네네. 예, 예, 예.
물 찰 때까지 기다리는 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. 되네, 이제.
금방, 금방, 금방 차는데.
예.
금방 차요.
아, 뭐, 아실 거예요.
아, 사장님 저거, 예,
그 다음에 만약에 소리가 이제 듣기 싫으시면 그냥 이렇게 끄시면 되고요.
예. 아, 아니, 그래 꼭 켜놔야죠. 예, 예.
이게, 아니, 계속 울리면 이제 물이 차고 얘가 안 돌아가면 계속 얘는 소리가 날 테니까 그냥 끄시면 돼요.
혹시, 아, 예, 오케이. 그리고 전화 드리고, 그 다음에, 아니, 뭐 에이에스 부르고, 그 다음에, 예.
한번 만져보시겠어요? 지금 바로 보니까.
아우, 다르네요.
예.
어, 얘도 울리는데.
예, 울리기는 해요.
예.
근데 느낌이 조금 다르죠.
예. 그러면은, 요거는 요렇게 됐고,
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서 말리려고 싹 물을 좀 뽑았는데 그래도 말리진 않네요, 바로.
예, 예. 어, 언제 빼셨어요?
이거 몇 주 됐죠?
아, 그러면은 그때보다 양이 늘어난 건 아니죠, 사장님?
예, 예, 물은 그대로예요.
예, 예, 그런 습기가 그냥 좀 있겠죠, 뭐.
마르지만 않았지. 예.
예, 알겠습니다.